준우야. 아니야, 거기 반대쪽 손. 준우야.
<laughs> 아니야.
<laughs> 오른손, 오른손.
<laughs>
오른손에 있는 거 냠냠. 옳지. 냠냠. 옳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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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옳지. 옳지, 그렇지. 오, 간다, 간다.
오, 잘한다.
입으로 간다.
오.
아이고, 왼손이 갑자기 올라. <laughs> 준우야, 여기 있잖아, 거기.
바쁘네, 바빠. 왼손, 오른손.
<laughs> 옳지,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
음.
옳지, 그렇지, 그렇지. 옳지. 그렇게 하는 거야. <laughs> 어이야. <laughs> 혓바닥이 마중 나가네, 마중 나가.
아, 무릉도원.
준우야. 요거 보는 거야? 카메라 보는 거야? 권준우? 준우야. 우후후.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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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아이고, 똑똑해. 아이고, 똑똑해라. 아이고. <laughs>